광산이고 10탑방 상대방 중전차가 마우션의 57헤비 콩가라네요. 상대방 구축 조금 무섭고 중형도 소련 중형이라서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요번 6.4 업데이트에서 K-91이 발당 버프가 100mm급에서 105mm급으로 올려가지고 확실히 데미지는 세지고 TPM이 증가됐죠. 그걸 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형 전차가 따로 올라오진 않았네요. 광산에서 중형이 좀 언덕을 먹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상대방이 그러진 않았네요. 어떻게 보면 아군보다 기동력이 더 우세해가지고 자리를 잡기도 괜찮았는데도 불구하고 밑에서 라인을 잡아버렸죠. 궤도 오케이, 한 대 맞았네요. 한 대 더. 아, <laughs> 괜히 나가가지고 구축한테 맞고 콩가루한테 맞았네요. 옆쪽으로 빠져가지고 아마 콩가라가 기점지 쪽으로 갔을 거예요. 제가 백업을 받으러 갑시다. 200이 들어가면 저도 같이 들어가서 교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팟이 안 되네 아직까지도. 오케이, 스팟. 궤도 끊었고 스팟이 정리를 했네요. 상대방 구축 전차라든지 스팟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클립도 재장전 해야 되니까.
한 대, 두 대. 아, 마지막 아깝네. 바펜이 안 보이고요. 측면 내려오면 맞아야지. 들어와봐. 바펜이 나오려나? 나오는 거 궤도? 아, 궤도를 못 맞췄다. 지나가는 거 한 대 더? 아, 아이고, 내가 너무 밑에 핫한 노렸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지나가는 거 한 대 노릴 수 있으려나? 스팟 했고요. 클립 돌립시다 그냥. 돌리다가 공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스팔 쪽으로 나가는 거 제가 줘야 될 것 같겠죠? 궤도? 나이스! 궤도 예측샷. 한 번 더. 안 돼! 내가 <laughs> 너보다 한 먼저 장전 돌렸어. 스팔 한 대만 쏴주고, 한 대만, 한 대만. 나이스. 스팔이 죽었지만, 한 대를 쏴줬고, 제가 바펜보다 장전 시간이 빠르죠. 빨리 라인 잡고 공격각을 잡아줍시다. 오케이, 커트. 좋아요. 장전 다시 돌려주고요. 클립 전차는 빠르게 빠르게 탄을 장전시키는 게 중요하죠. 183 스팟 됐고요. 공격합시다. 아, 48 패턴이 계속 앞을 막네. 아이고, 관통 안 되고 맞질 않았네. 오케이, 관통. 앞쪽 막지마 제발. 후. 나이스. 내가 킬 먹었네. 좋아요. 마지막 남은 거는 5, 4? 54? 지금 저랑 패튼이 피가 얼마 없어가지고 54가 잘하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제가 먼저 갑시다. 어차피 저는 죽어도 오케이, 탄 튕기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갔는데 탄이 튕겼네요. 54피도 얼마 안 남았네요.
클립이니까 한 발 쏴볼까요? 오케이, 관통. 나오냐 나오냐? 오케이. 나이스. 48군이 마무리를 짓습니다. 좋아요. 확실히 알파 데미지가 올려가지고 그 100mm에서 105mm급으로 올라가서 데미지가 확실히 좋은 것 같네요. 마스터 3900딜에 마스터 떴습니다. 괜찮네요. 숙팔이랑 그 200이 순간적으로 라인 돌려가지고 갔던 게 좀 큰 것 같아요. 확실히 이번 판에 데미지가 증가돼가지고 재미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. 괜찮네요.